때문에 이날 이때껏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살았는데 최근에 속 시원하게 한방에 해결을 하게 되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같은 일로 혼자 속앓이하며 눈물 짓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남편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고 혼전 임신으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남편을 만난 건 12월 31일 친구와 종각에 제야의 종소리 들으러 갔을 때 종소리 듣고 난 후에 들어갔던 호프집에서 즉석 만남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만리장성을 쌓고 지금은 제 키만큼 자라 곰처럼 커다란 덩치로 먹을 걸 찾아 어슬렁거리는 첫 아들이 생겼습니다. 남편이 미운 거지 아들은 아무리 커도 여전히 사랑스럽네요. 저는 외동딸로 자라서 집안 형편이나 사회생활에 큰 어려움 없이 살아왔고 그런 환경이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겁이 없고 안 해본 건 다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 보는데 매년 집에서 TV 속에서만 보던 제야의 타종 소리를 종각에 가서 직접 듣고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어 친한 친구한테 종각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잡고 두툼하게 차려입고 종각 전철역에서 내렸습니다. 종각역은 전철 입구부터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인산인해였습니다. 괜히 왔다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파에 묻혀 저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에게 떠밀려 자동으로 지하철역 밖으로 나오게 되더군요. 타종식 하는 곳에 가서 종치는 것을 보고 싶었는데 길거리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한 발 앞으로 이동하는 것도 힘든 탓에 친구 만나느라 시간을 다 보내고 우리는 멀리서 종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친구라도 만날 수 있었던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었어요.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긴 막대 폭죽도 준비해와서 마구 휘두르며 불꽃놀이도 즐겼습니다. 떠들썩하게 새해를 축하하며 술렁이는 분위기에 저도 같이 기분이 들뜨고 현실감이 없어져서 남편을 만났을 때 드라마 같은 운명적인 사랑을 꿈꾸고 동화 같은 감정이 샘솟았나 봅니다. 지금은 남편 얼굴 보기도 싫은데 말입니다. 그때 집에 그냥 돌아왔어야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제 인생에 제일 안타깝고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폭죽을 터뜨리니 매캐한 폭죽 연기로 숨쉬기도 힘들고 불꽃놀이 하던 불씨가 제 패딩에 떨어져 옷은 점점이 구멍이 나고 도저히 밖에 있을 수는 없겠다 싶어 일단 길거리에 사람들이 빠질 때까지 가볍게 맥주나 한잔하며 기다리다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커피숍, 호프집, 음식점 할 것 없이 모든 곳이 사람들로 꽉 차서 앉을 자리도 없었습니다. 몇 군데 돌아다니다 눈에 보이는 펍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도 자리가 없다고 해서 체념하고 다른 곳을 찾아보려고 나오려는데 점원이 와서 혹시 합석도 괜찮으시겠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어차피 다른 곳에 가도 빈자리가 없을 것이 뻔해 우리는 합석도 괜찮다고 하고 점원이 안내해 주는 곳으로 갔고 그때 남편이 친구와 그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남자 2명, 여자 2명이다 보니 우리는 그 즉석 미팅 분위기가 되어 의도치 않게 남녀 파트너가 정해졌고 술자리를 끝내고 저와 남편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을 피한다는 이유로 비디오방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비디오방은 처음 들어가 봤는데 비디오는 어떤 걸 주문했는지 무슨 내용인지 아직까지도 모르겠네요. 서로에게 흠뻑 빠진 우리는 비디오 상영되는 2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갈 정도로 서로에게 빠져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어리고 세상 무서운 걸 몰랐던 저는 첫 만남 이후로도 나이 많은 남편이 하자는 대로 이끌러 다녔고 결국엔 아이가 생겼다고 결혼하자는 말을 제 입으로 먼저 했습니다. 그렇게 불행한 결혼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6살이 많은데 임신 때 제 몸 건사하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한 번, 두 번 부부 관계를 거부했더니 노래방 도우미는 기본이고 대놓고 안마방, 오피스텔 마사지, 참 부지런히 여자를 만나고 다녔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있으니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하고 산다 생각하고 그냥 무시하고 살자 했는데 어느 순간 업소에서 만난 여자하고 살림을 차렸더군요. 그런 왼수 같은 남편이라도 집에 안 들어오는 날엔 혹시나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되어 전화를 하면 그 업소녀가 받아 자기야 전화 왔어 하며 남편을 불렀습니다. 이 여자도 웃긴 게 자기가 직접 전화를 안 받을 거면 그냥 전화 받기 전에 남편한테 전화 왔다고 알려주고 전화기만 가져다 주면 되지. 왜 꼭 전화를 받고 나서 남편을 불러대는지 일부러 저 약 올리려고 들으라고 하는 짓이었습니다. 저는 외동딸 고생하는 거 마음 아파하실까 친정에는 얘기도 하지 못하고 버틸 때까지 버텨보자 하고 있었는데 이쯤 되니 남편한테 얘기해도 싸움만 되고 소용이 없어 시댁에 얘기하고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아버님은 초등학교 교사로 은퇴하시고 조용한 학자 스타일이세요. 점잖고 은발이 멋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어떻게 어머님 같은 분을 만났는지. 반면에 어머님은 50이 넘은 자식을 아직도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오냐 오냐 하며 망나니로 키운 장본인이십니다. 아버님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제는 어머님하고 남편이 무슨 일을 해도 그냥 헛기침하며 못마땅하다는 듯 눈 감아버리고 마십니다. 남편이 딴 살림 차렸다는 제 얘기를 듣고 아버님은 극대노하시며 남편을 당장 불러들이라고 성화인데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잘나서 여자가 좋다고 달라붙는 걸 어쩌겠어요. 그런 남편하고 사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네가 남편 돌아오게 더 예쁘게 꾸미고 나긋나긋하게 대해야지. 집에서 펑퍼짐하게 퍼져 있다가 남편만 보면 못 잡아먹어 안달인데 어느 남자가 좋아할까? 어머님, 같은 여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하루가 멀다 하고 여자들 만나고 이제는 집에도 안 들어오고 두 집 살림 차렸는데 그것도 다 제 탓인가요? 그럼 두 집 살림 차리는 아범은 오죽해서 그랬겠어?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고. 나 봐라. 네 아버님 이날 이때껏 나밖에 모르신다. 같은 핀데 아범은 왜 그러겠니? 그렇게 남편 욕하고 다니는 건 네 얼굴에 먹칠하고 다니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걸 알아야지. 남편 돌아오면 조용히 집에서 기다리다가 발도 씻겨주고 어깨도 주물러주고 해봐라. 시간 지나면 알아서 정리하고 돌아오지. 그 짧은 시간도 못 참아서 파르르 시댁에 쫓아와서는 버르장머리 없이. 전 제 귀를 의심했네요. 시어머니가 평소에 아들 바보라는 건 익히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그래, 이혼이다. 이건 같이 사는 내가 미친년이다 생각이 들어 아무 소리 없이 인사도 하지 않고 짐을 챙겨 나오는데 아버님은 집에 데려다 주겠다며 저를 따라 나오셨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조용히 앞만 쳐다보시던 아버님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애미야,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저는 그 한마디에 그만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도착한 뒤 아버님 차에 타고 나서도 제가 계속 울고만 있자 아버님이 휴지를 건네주시며 저 여편네 버릇을 진작에 고쳤어야 하는데 자식까지 망치는 걸 보고만 있었구나. 너한테 면목이 없다. 내가 어디 가서 지금이라도 바람을 피우고 두 집 살림을 해야 저 여편네가 정신을 차릴라는가. 아휴. 그 말을 들으니 아버님 말씀대로 아버님이 바람 피우고 어머니가 저처럼 그대로 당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더군요. 하지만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 쪽으로는 영 담쌓고 사시는 분인데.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앞으로 이혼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고민을 하며 틈만 나면 나도 모르게 내 신세가 처량해 눈물바람이었습니다. 전업주부로 지낸 지 10여 년으로 집에서 살림하고 애만 키웠으니 경력은 단절되고 혼자 직장 구해서 돈 벌며 애 둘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니 마음은 진작에 이놈의 집구석 다 박살내고 이혼하고 싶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애들을 두고 나 혼자만 나가면 몸이야 편하겠지만 계모 밑에서 시어머니 같이 몰상식한 사람 밑에서 아이들이 불안정하게 자라고 있다고 생각하면 도저히 버리고 갈 수가 없었던 저는 그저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친구 나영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 기집애야, 너는 결혼이 무슨 무덤이니? 죽은 줄 알았다. 연락도 한번 안 하고. 지도 연락 안 해놓고는 잘 지냈니? 오랜만이네. 보고 싶다 친구. 보고 싶으면 보면 되지. 나 지금 강남역이야. 일 있어서 나왔다가 너네 집 여기 근처라고 했잖아. 잠깐 들릴까? 응, 가까워. 잘 됐네. 주소 카톡으로 넣어줄게. 조심히 와. 기다리고 있을게. 골드미스인 나영이는 나이가 차도록 연애만 즐기고 있었습니다. 친구 중에 제일 세련되고 이태리 유학 갔다 온 예술가 기질이 가득하고 자유분방한 나연이년. 네가 제일 부럽다. 집안에 들어서는데 커리어 우먼의 포스가 쫙 느껴지니 멋있어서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갔습니다. 왜? 보자마자 솔로한테 염장질인데? 하길래 저는 친구에게 털어놓기 창피하기도 했지만 남편 바람난 얘기, 시어머니 막말, 시아버지가 오죽하면 나한테 본인이 바람을 피던지 해야지 원 이런 말까지 하셨다며 모조리 쏟아냈습니다. 미친년, 그냥 위자료나 잔뜩 받아내고 이혼해. 다른 남자 만나 새 출발하지. 왜 구질구질하게 그딴 놈한테 당하고 살아? 사람이 변하는 줄 아니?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말이 쉽지. 애 둘 있는 집순이 아줌마여 봐라. 얘기하고 싶지만 어휴, 얘기한다고 네가 내 마음을 알 리가 있겠느냐. 아휴. 수다 좀 떨다 집을 쭉 둘러보던 나영이는 가족 사진을 보더니 너희 아버님 결혼식 때 찍은 사진 그대로시니? 응, 박제해 놓으신 것 같이 그대로야. 워낙 청정구역이시잖아. 자기 관리 잘하시고 정정하셔. 나영이는 이번에 잡지에 실릴 새로운 실버 모델을 찾고 있는데 저희 아버님을 소개시켜 달라고 했습니다. 아버님한테 얘기는 해볼게. 결과는 장담 못하지만. 대신에 너 받고 싶은 거 얘기해. 두둑하게 보상하마. 물론 아버님 모델료 따로 챙겨드릴 거고. 저는 아버님에게 물어보겠다고 하다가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면서 나영이 팔을 세게 움켜잡았습니다. 야, 강나영, 너 우리 아버님하고 바람 좀 펴야 되겠다. 뭐? 미쳤어? 진짜로 바람 피라는 게 아니고 어머니가 의심만 하도록 해주면 돼. 무슨 말도 안 되는. 야, 도와줄 거야 말 거야. 어이구, 이걸 친구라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 진짜 그럴 것이지. 영 못마땅해 하며 눈살을 찌푸리고 있던 나영이는 인간 안 된 것들 지가 똑같이 당하는 거 보면 재밌기도 하겠네 라며 오케이 했습니다. 나영이한테 욕 한 바가지 먹긴 했지만 아버님과 바람 핀다고 동의는 했으니 아버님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일에 착수했습니다. 제가 이혼할 때 하더라도 어머니와 남편도 진탕 당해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버님께 모델 일 한번 해보시라고 권유하는 것도 제 친구랑 바람피는 척 해달라는 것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아버님. 왜? 아버님이 바람을 좀 피워주셔야겠어요. 두 집 살림하면서 외박도 좀 하시고요. 애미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버님, 저 좀 도와주셔야겠어요. 여기서 제가 그냥 조용히 이혼하면 아범 저렇게 망나니처럼 평생 여자 꽁무니만 쫓아다니면서 살다가 한 군데 정착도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다 죽을 거예요. 어머니 치마폭에 쌓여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실 건지 어머니하고 아범 둘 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게 할 건지 선택하세요. 그래도 나보고 바람을 피라니. 아버님은 말도 안 된다며 손사래를 치셨지만 저는 진짜 바람을 피라는 게 아니라 여자 만나는 척 연기만 해주시고 나중에 아버님 좋아하시는 낚시하러 며칠만 다녀오시면 안 되겠냐고 했더니 그 정도는 해보겠다고 하셔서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셋은 나영이가 운영하는 잡지사 사무실에서 만났습니다. 아버지는 바람 피울 상대를 만나는 게 좀 긴장이 되셨는지 아님 모델을 한다는 게 긴장이 되신 건지 살짝 굳어 있다가 나영이가 아버님에게 잘해보자고 손을 내밀자 악수를 하며 동지로서 제 친구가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시더니 그때부터 좀 편하게 대하셨습니다. 일단 서로의 전화번호를 교환하고 아버님과 나영이가 사무실 밖에 강가를 배경으로 다정한 사진도 찍어 두었습니다. 저랑 셋이서도 한 장 찍고 같이 일할 스태프도 인사시키며 단체 사진도 같이 찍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나영이와 아버님이 만나는 횟수도 늘고 그 뒤부터 주로 집에만 계시던 아버지는 평소보다 멋을 잔뜩 부리고 외출을 하시며 저녁에도 늦게 들어가는 날이 잦아지셨어요. 지금 실버 세대를 겨냥해서 나온 제품들이나 광고주들이 신선한 얼굴을 찾고 있다며 아버님은 나영이의 소개로 여기저기 바쁘게 오디션도 보시고 촬영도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에는 일이 있나 보다 하시다가 나중에는 아버님이 핸드폰도 보안 설정을 해두고 전화 오면 안 받고 끊는다던가 몰래 나가서 받고 들어오고 하니 점점 아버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은 설마 설마 하다가 아버님 핸드폰에 있는 나영이와 아버님이 같이 찍은 사진을 보고는 당신 바람 피우는 거 아니냐, 이 여자 누구냐 하시며 아버님에게 너 죽고 나 죽자 난리를 치고 결국엔 자리에 드러누우셨습니다. 아버님은 아니라는데 무슨 여편네가 이리 사납냐고 더 이상은 같이 못 살겠다 하면서 어머님께 가타부타 말도 없이 집을 나가선 평소에 자주 가셨던 낚시터로 향하셨죠. 며칠 동안 외박을 해서 어머님에게 바람피는 냄새를 풍기기 위한 쐐기를 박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버님은 한동안 새로운 일한다고 정신없이 바빴는데 좀 쉬고 와야겠다며 짝없이 외롭게 혼자 지내는 아버님 친구들과 편하게 쉬다 올 거라는 언지를 받은 저는 푹 쉬다 오시라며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버님께 연락을 받은 저는 며느리 된 도리로서 위로차 어머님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어머님에게 걱정하듯 물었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대로 아버님 돌아오실 때까지 기다리시겠어요? 머리 싸매고 누워있던 어머니는 벌떡 일어나며 들어오긴 어딜 들어와? 성을 내더니 다시 팩 하고 돌아 누웠습니다. 저는 어떤 여자인지 아냐고 슬며시 물어보며 알아야 그년을 떼어놓을 거 아니냐고 제가 경험이 많아 도와드리겠다고 하자 어머니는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있어서인지 됐다고 당신이 다 알아서 할 거라면서 수선 떨지 말고 집에 가서 아범 밥이나 제대로 차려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생각할수록 화가 나는지 이놈의 영감탱이가 지금 며칠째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년 집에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는 아주 둘이서 살림을 차린 것 같다며 분통을 터뜨리시는 걸 보니 기가 막혔습니다. 며느리한테는 잘난 남편 두 집 살림은 기본이니 조용히 집에서 남편 기다리다 집에 돌아오면 발이나 닦아주라더니 당신이 당하니 복장이 터지긴 하나 보네요. 어머니가 앓아누우시니 남편도 걱정이 되어 불이 나게 시댁에 드나들며 어머니 옆에서 같이 바람 피운 년 어쩌고 저쩌고 하며 욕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둘이서 욕하다 저 있을 때는 입 꾹 다물고 있고 그래도 양심은 있나 보다 했습니다. 원래 제가 세운 계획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제 낚시 가셨던 아버님이 집에 돌아오셔서 며칠 동안 친구들과 낚시를 다녀온 곳이고 모델 일 쑥스러워 말 못했다 하시면 끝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남편이 우습게 여기던 바람 때문에 저런 꼴이 된 것만 해도 속이 시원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다 알아서 할 것 신경 끄라던 시어머니가 이렇게 빠르게 대형 사고를 치며 움직이실 줄은 몰랐네요. 제가 이만하면 복수는 성공했다 생각하며 자축할 때 어머니는 그 며칠이 생지옥이었나 봅니다. 싸우고 나간 남편이 며칠째 전화도 안 받고 집에도 들어오지 않자 어머니는 급기야 아버님이 흘리신 나영이의 명함을 가지고 나영이네 사무실로 쳐들어갔습니다. 어머니는 사무실 문을 열고 강나영이 누구야? 를 외친 뒤 사무실을 아주 쑥대밭으로 만들고 제가 강나영인데 무슨 일이시죠? 라며 나영이가 나타나자마자 찰지게 싸대기를 날리고 머리채 잡고 흔들어 대는데 나영이는 자기 성격 같아서는 쌍싸대기를 때리고 같이 머리채 잡고 싶었지만 꾹 참고 욕하는 거 때리는 거 다 맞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참 생쇼를 하다가 조금 진정이 되고 회의실로 가서 마주 앉았는데 어머니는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아 나영이를 눈이 찢어지도록 째려보며 옆에서 말리는 직원에게 이 나쁜 년이 내 남편하고 바람이 나서 정신 차리게 해준 거라며 너 내가 소송하고 상간녀라고 소문내서 회사도 못 다니게 해줄 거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나영이는 본인 성격 꾹 참고 나는 할머니 남편이 누군지도 모른다. 내가 바람핀다는 증거 있냐고 했더니 어머니가 아버님과 나영이가 사무실에서 찍은 사진과 명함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남편 지금 니년 집에 있는 거 다 안다며 나영이에게 내 남편 돌려달라고 생떼를 쓰셨다고 합니다. 어머니 사무실 도착해서 난리치기 시작할 때 나영이는 저한테 빨리 와서 해결하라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제가 사무실에 도착하니 남편이 먼저 도착해 어머니를 대신해 나영이한테 욕을 하며 멀쩡한 년이 할 짓이 없어서 바람을 펴? 우리 어머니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가 멀쩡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어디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하며 악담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랜다고. 나영아, 제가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가며 나영이 이름을 부르며 아는 체를 하자 어머니와 남편은 저와 나영이를 번갈아 쳐다보며 왜 네가 여기서 나와? 쟤들이 무슨 관계인가? 생각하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어머님과 남편에게 나영이는 제 오랜 친구이며 실버 모델을 찾고 있다가 우리 집에서 아버님 사진을 본 걸 계기로 아버님을 모델로 촬영을 하고 싶어 해서 제가 소개시켜준 뒤로 사무실에서 일하느라 자주 만났다고 얘기했습니다. 어머님이 보신 사진은 사무실에서 스태프들도 모두 같이 있을 때 제가 기념으로 찍어드린 사진이라며 그때 아버님, 저, 나영이 셋이 찍은 사진과 사무실 직원들과 찍은 사진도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아버님이 나이 들어서 내가 모델이라 그러면 다들 욕한다 하시면서 이런 일 하는 게 쑥스럽기도 하고 아직 시작 단계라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 잡지 나오고 모델료 받으면 어머님께 말씀드리고 깜짝 놀래켜준다고 하셨어요. 아버님은 낚시터에서 친구분들하고 쉬고 계신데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어머님하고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표정이었다가 나영이가 발행한 잡지에 실린 아버님을 보고는 아, 큰 실수했구나. 슬슬 분위기 파악이 되는 눈치였습니다. 정말 그때 그 표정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만히 당하고 있던 나영이는 그때부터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친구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명예훼손과 모욕죄, 영업방해, 기물파손, 폭행으로 어머니와 남편을 고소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아버님도 집에 돌아오셔서 이혼하자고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나 못 믿고 자기 일터에 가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벌인 건 못 참는다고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나영이에게도 아버님에게도 미안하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며 고소를 취하해 달라고 빌고 절대 이혼은 못한다고 버텼습니다. 그 상간녀 찾아가서 혼쭐을 내주자고 어머님을 부추기고 어머님을 모시고 가 나영이에게 같이 폐악을 부렸던 남편도 같이 어머님 옆에서 무릎 꿇고 아버님에게 빌었는데 제가 그 광경을 놓칠 수 없지요. 영화도 이런 속 시원한 영화가 없었습니다. 이제 나는 이혼해도 여한이 없다. 속으로는 정말 집이 떠나갈 정도로 웃어 제꼈습니다. 조강지처 버리고 바람피는 놈하고 그런 나쁜 놈 감싸는 애미나 똑같은 것들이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당장 짐 싸서 나가라. 둘 다 꼴도 보기 싫다 하며 아버님은 절대 노여움을 풀지 않으셨어요. 그러자 갑자기 어머님이 남편의 뺨을 짝소리 나게 때리더니 다 너 때문이라며 이제 바람에 바자만 들어도 너는 내 자식 아니라며 아들에게 욕을 하셨습니다. 남편은 믿었던 엄마에게서 그런 대접을 받을 줄은 몰랐는지 한참을 볼을 감싸쥐고 어머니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어머님은 아버님에게 빌어도 소용없다는 걸 느꼈는지 아버님을 회유하기 위해 저한테 미안하다며 매달리셨습니다. 내가 당해보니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겠다. 이제 이놈도 정신 차리게 내가 따끔하게 혼내고 다시는 바람 못 피게 할 테니 아버님한테도 네 친구한테도 얘기 좀 잘 해줘라 아가야. 왜? 왜 나가? 이렇게 나를 이쁘게 아가라고 부르신 건 결혼하고 처음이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제가 아버님을 쳐다보고만 있었더니 아가, 내가 이 나이에 이혼하면 갈 데가 어디 있겠니? 소송당하면 벌금 낼 돈도 없는데 다 늙어서 감옥 갈 수는 없잖니? 하며 더욱 간곡하게 애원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이 사건을 해결해 줄 사람은 저라는 걸 눈치챘는지 남편도 저한테 그동안 자기가 잘못했다. 다시는 다른 여자 쳐다보지도 않겠다며 어머니와 자기 용서해달라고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지켜보시던 아버님은 저에게 고개를 끄덕이셨고 저는 제가 당하며 눈물 삼키며 보내왔던 세월이 얼마인데 지금 당장 없던 일로 해드릴 수는 없다. 앞으로 어떻게 하시는지 두고 보겠다며 여지를 두었습니다. 그 뒤로 어머님은 우리 집에 눌러 앉을 기세로 와 계시면서 남편이 일 끝나면 늦지 않고 제 시간에 집에 잘 들어오는지 감시하고 수시로 영상통화를 하며 남편이 혹시라도 한눈 팔지 못하게 철저하게 파수꾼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을 올 때는 매번 저 좋아하는 반찬이나 과일, 떡을 양손 가득 무겁게 가져오시네요. 남편은 그 업소녀를 완전히 정리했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마마보이라며 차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이후로 다른 여자는 쳐다보지도 못하고 집, 회사, 집, 회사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나영이 잡지의 실버 세대를 위한 스타일링이나 제품, 여행을 소개하는 한 코너를 같이 진행하기로 했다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사무실로 출근하며 본격적으로 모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틈날 때마다 아버님 응원차 간식거리 좀 챙겨서 사무실로 가서 촬영하는 거 구경도 하고 매니저처럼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아버님에게 제가 도움되는 일이 있다면 다 해드리고 싶거든요. 회의실에서 이번 촬영에는 어떤 컨셉인지 설명도 듣고 준비할 건 뭐가 있는지 확인하고 회의를 끝내고 나오니 머리가 길고 댄디한 스타일의 멋진 남자가 나영이를 기다리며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영이는 결혼할 남자라며 아버님과 저에게 인사를 시켜주는데 늦게라도 저렇게 멋진 짝을 만나 너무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이 있는 우리에게 먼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며 웃는데 인상도 좋고 바른 사람인 것 같았습니다. 나영이는 예비 신랑에게 아버님과 저를 소개했습니다. 여기 내 불륜 상대와 그 며느리. 예비 신랑은 무슨 소리냐며 눈을 동그랗게 뜨며 나영이를 쳐다봤고 우리 셋은 사무실이 떠나가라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웃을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작에 이혼하고 편하게 살걸. 너무 힘들 땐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참고 살다 보니 저한테 이런 날도 오네요. 아직도 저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다 용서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서서히